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하는 수요일입니다. 예, 대단히 오랜만이죠. 거의 한 달 만에 찾아뵙습니다. 거의 방학 아닌 방학처럼 한 달을 쉬었는데요. 어, 이제 새롭게 어, 이 책 세상이 묻고 진리가 답하다라는 책으로 어, 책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 이 책이요. 네, 이게 한 달, 한 달 동안 이렇게, 뭐죠? 방학 아닌 방학을 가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책이 어려워요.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이 책 간단히 소개하자면요. 이 책은요, 어떤 한 저자가 쓴 책이 아니고요. 이 베리타스 포럼이라는 하버드 대학을 시작으로 해서 미국, 캐나다, 영국, 뭐 프랑스, 네덜란드, 뭐 백여 개가 넘는 대학에서 참여하는 베리타스 포럼, 포럼이라는 강의가 있고요. 그 중에서 몇 가지를 발췌한 책이에요. 베리타스는 진리라는 뜻의 라틴어입니다. 그리고 하버드 대학의 어떤 모토, 베리타스. 예, 서울대는 Veritas lux mea입니다. <laughs> 진리는 나의 빛이죠. 예. 아무튼 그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고요. 책을 편집하신 분은 달라스 윌라드라는 분인데, 하나님의 모략, 뭐 하나님의 음성 등 되게 두꺼운 책이지만 정말 좋은 책들을 많이 쓰셨고요. 책의 강사로 등장하는 몇몇 분을 소개하자면, 먼저 오스기니스. 오스기니스 하면 유명한 책이 뭡니까? 소명이라는 책 쓰신 오스기니스도 있고, 또 요즘 많이 핫하신 목사님이죠. 팀 켈러, 티머시 켈러 목사님이 강연하신 부분도 있고, 어, 또 아실지 잘 모르겠는데 바울 신학의 대가 중에 하나인 톰 라이트도 여기 강사로 오셔서 여기 이제 저자가 된 거죠. 또 이분 더 모르, 모르실 것 같아요. 알리스터 맥그라스라고 조직 신학 쪽에서는 유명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들이 쓰, 이렇게 강의하신 내용을 편집한 책입니다. 책은요, 크게, 크게 이 전체 내용을 두 가지로 이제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신 혹은 절대적인 진리가 있는가에 대한 물음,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논증이고요. 하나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우리 예, 서신서들 보면 주로 이런 식으로 편집이 돼 있잖아요. 복음의 진리가 무엇인가를 이야기한 다음에 그 후에 성도로서 어떻게, 그렇다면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신, 절대적인 진리, 이런 것들이 있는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 되겠는가를 얘기한 다음에 그래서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이야기합니다. 아, 아무튼 이게 베리타스 포럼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 시작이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거고, 또 유수의 대학교, 또 나름은 기독 지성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이기 때문에 내용이 가볍지가 않아요. 어쨌든 그래서 저, 제가 소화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지만 어쨌든 꼭꼭 씹어서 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그러니까 첫 번째 강의의 제목, 제목은 진리를 따르는 삶이 존재하는가입니다. 이 이야기가 뭡니까? 이, 이 질문, 질문 자체가 뭐냐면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삶도 있을 수 있다? 현대사에서 어떻게 보면 진리를 따르는, 진리를 따르는 삶에 대해서 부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진리를 따르는 삶이 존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진리를 따른다면 우리가 따라야 하는 그런 진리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때요? 진리가 있습니까? 우리가 꼭 붙잡고 따라가야 하는 진리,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 진리를 지금 따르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진리를 찾고 계십니까? 근데 왜 이런 질문을 하게 되었을까요? 사실 어... 근대 이전에 중세, 아니 근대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한 십팔 세기, 십구 세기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질문은 사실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리가 있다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가 자신이 믿는 진리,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이게 진리야 라고 막 열심히 설파한다면 그거 듣는 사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넌 그걸 믿고 사는구나. 어, 너는 그걸 옳다고 하는구나. 근데, 아, 나는 아니거든. 음, 그냥 난 나대로 살게. 이렇게 말수, 말할 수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무슨 말이냐면, 너가 믿는 진리를 나에게 강요하지 마라. 네가 믿는 진리와 내가 받아들이는 진리는 다를 수 있어. 그리고 너의 진리나 나의 진리에 대해서 누가 무엇이 더 옳고 그르다라고 혹은 우열, 무엇이 더 좋고 나쁘다라고 말할 수 없어. 그건 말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대에 팽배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어, 늦게 잡으면 거의 이십 세기 초까지는요, 이, 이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크게 흔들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그전에도 철학적인 사조로서는 그런 증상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일반화되는 것, 대중들에게 우리 사회 전반에 문화 전체에 이렇게 스며들게 된 거는요, 이십 세기 중반을 넘어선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때 뭐가 있었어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이 두 차례의 세계대전의 영향으로 인해서 특히 서구 사회의 어떤 생각들이 크게 어, 변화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일, 이 차 세계대전 이후의 시대를 포스트 모던이라는 말로 붙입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 이 모던이란 말은 원래, 원래 이제 단어의 뜻, 뜻만 보자면 현대식의 현대적인 어떤 그런 뜻인데, 시대 구분에 있어서 모던이라고 하면 근대를 말하거든요. 중세 이후 세계대전까지를 보고 더 짧게 응축해서 본다면 산업혁명 이후 세계대전까지를 이제 근대라고 불러요. 그때는 이제 모던 타임인 거예요. 모던 타임. 근데 포스트 모던이라면 그 이후, 근대 이후를 말하는 거고요. 근대하고 뭔가 뚜렷하게 다른, 다른 이런 생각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스트 모더니즘, 후, 후기 근대주의란 뭐냐면, 이게 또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막, 막 다른, 다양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 기존에 뭔가 권위가 부여되어 있던 그런 가치를 부정하고 거부하는 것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탈권위주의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어, 또 한 가지 이, 이런 어떤, 어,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탈권위주의 또 해체주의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별도의, 별도의 다른 노선이 하나 또 있었는데, 이건 뭐냐면 과학자들, 과학의 영향을 받은 거죠. 과학의 발전에 영향을 받은 건데, 어, 이 땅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냥 자연적인 결과, 다른, 다시 말하면 우연의 결과로, 어, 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그 전에 철학적 사조로 이제 신학적 사실, 이신론이라고 있었어요. 이신론이 뭐냐면 신은 존재해. 뭐 창조를 했던 어쨌든 이걸 온, 온, 온 우주를 붙들고 있던 어쨌든 존재하나 인간에게 개입하지 않아. 창조된 피조된 세계에 개입하지 않아. 그냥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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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떨어져 있는 신이 존재할 수 있어. 어, 라는 생각이 이신론이에요. 근데 그거를 넘어서 이제는 뭐냐면 자연주의. 모든 것이 그냥 저절로 된 거야. 우연히 된 거야. 라고, 어, 생각하기 시작하는 어떤 그런 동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학이 발전하니까 과학적인 것으로 해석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모든 것들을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인간의 사고나 인간의, 인간의 영혼이나 그런 것들도 다 이제 어떤 물질적인 현상으로 어떤 몸의 작, 작용으로 물질적인 건 분해하고 분해하고 쪼개면 뭐예요? 원자가 나오고 원자 핵이 나와요. 다 그냥 모든, 사실 모든 만물이 다 그렇거든요. 그렇다면 사람이 뭐가 다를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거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 것 중에 하나가 예, 진화론이죠. 다윈의 진화론입니다. 다윈의 진화론 뭐에 대해서 의문을 던져요? 예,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의문을 던져요. 창조를 부정하는, 부정하면 무슨 일이 생겨요? 온 우주는 창조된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생겨요? 어떻게 이게 존재해요? 그냥 우연히, 우연히 존재하는 거예요. 우연히 큰 에너지가 응축됐다 폭발하면서 그것이 빅뱅으로 온 우주가 생겼고, 그렇게 수많은 시간이 지나다 보니 생, 생명체, 단세포가 뭔가 생겼고, 거기서 뭔가 이렇게 진화의 진화를 거듭해서 사람이 되었다. 우연의 결과로. 모든 그 과정들이 다 우연의 결과로 지금의 우리가 되었다. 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창조를 부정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 결과가 뭐냐면요. 인간이 누군가의 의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창조된, 창조된 존재가 아니고, 또 온 우주가 누군가의 어떤 계획이나 디자인에 의해서 어, 만들어진, 존재하게 된 그것이 아니라면, 다 모든 것이 우연이라면요. 인생에, 어떤 개인의 인생에 있어서의 목적과 방향도 사라지는 거고요. 인류 전체에서도 목적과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이건 정말로 큰 위기인 거예요. 치명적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튼 이런 포스트 모던 그리고 자연주의적 이런 생각들이 지금 현대에 있어서 절대적인 진리를 부정하는 어떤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진리를 알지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리고 요한복음 십팔 장에 빌라도하고 대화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곧 이를 위해서 태어나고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실 때 뭐라고 하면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진리가 있다고 말씀하시고 스스로가 진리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참된 하나님으로 유일하신 신으로 믿고 주님을 따른다라면 우리는 이 진리를 부정할 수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이거 뒤집어서 말하면 뭐냐면, 니네가 진리를 알지 못하면, 진리를 알기 전까지는 너희 자유롭지 못해. 진리를 알아야만 그때야 비로소 자유롭게 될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정말로 진지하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당연하게도 진리를 쫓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진리는 그냥 눈과 입에다 떠먹여주고 어, 그냥 뭐 머릿속에서만 생각하는 그런 진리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그 길이 뭐예요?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걸어가야 하는 게 길이, 진, 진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고 그, 그러면서 진리를 알아가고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그 진리의 길을 걷는 거예요. 근데 이 길이 어때요? 좁고 협착한 길이에요. 불편한 길이에요. 평탄하고 넓은 길이 아니죠. 그러나 이 길은요, 생명의 길이고 어, 진리에 속한 길입니다. 진리는 머릿속에 속, 진리는 머릿속에서만 막 있는 그런 어떤 이론이나 사상이 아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몸을 움직여 따라가야 하는 것이고 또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진리인 것이에요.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여야 해요. 자, 아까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진리가 없다면, 진리가 상대적이라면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주의의 어떤 생각처럼 모든 것이 우연으로 생겼다. 인류의 탄생이나 그 종말도 또 우주의 존재도 다 우연이다 라고 말하면 어, 무슨 결과가 되냐면요, 기준이 사라져요. 옳고 그름이 없어져요. 어, 아무도 옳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우연, 우리 우연히 생기고 우연히 죽어가는데 무슨 방향이 있고 무슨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있고 방향이 있어야 그것이 옳은 것이고 거기서 벗어난 게 잘못된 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해체되어 버린 거예요. 다 사라져 버린 거예요. 옳은 것이 없으면 뭐가 문제예요? 잘못된 것도 없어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우리 삶에 일어난 크고 작은 범죄들에 대해서도 범죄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느껴요. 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 당연한 것 아닌가? 어, 인간의 생명에 대해서 존중히 여기고 가치를 두는 것, 그건, 그거는 모든 인류가 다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 또, 어, 어, 인류에 대한 어떤 사랑, 어떤 또, 어, 생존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은, 어, 그게 어떤 뭐, 어떤 방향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하는데, 예, 아무도 주장할 수 없어요. 그것조차도 아무도 주장할 수 없어요. 왜? 진리는 없으니까. 그게 주장할 수 있다면 그런 것이 진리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스스로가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극단적으로 가면 뭐예요? 전쟁이나 살인조차도 야, 이건 나한테 옳은 일이야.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 라고 말할 때 아무도 그것이 잘못됐다고 지적할 수 없는 거예요.
신을 부정하고 진리를 부정하면 이런 결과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인생이, 삶이 무의미해져요. 무가치해져요. 어, 존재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우연의 산물이고 우연히 사라지는 존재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 진리를 부정하고 절대적인 무언가를, 영원한 무언가를 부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요, 뭔가를 믿고 싶어해요. 네, 뭔가를 붙잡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그런데 영원한 진리, 불변하는 진리, 절대적인 진리를 부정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가짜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가짜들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진짜 진리, 절대적인 진리는 포기한 채 대신 거짓을 받아들여, 자기 입맛에 맞는 거짓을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거짓의 결과가 뭐예요? 결국은 죽음, 멸망밖에는 없는 거예요. 참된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우리 이 말씀을 붙들고 진리 되신 예수님을 쫓아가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 빛이시며 진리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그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악된 세상은 참 진리를 부정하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지만 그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세상이 그 진리를 부정하고 영접하지 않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서 정말 우리를, 우리가 도대체 무엇이긴데 우리를 어, 그 진리를 불러주시니 너무너무 그 은혜가 감사합니다. 어, 주님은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진리가 되어서 빛을 발하지는 못하지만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그 주님의, 진리이신 주님의 빛을 비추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을 잘 반사하는 어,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진리를 떠나지 않게 하시고 어, 진리를 상대화하지 않게 하시고 절대적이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고 따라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진리의 영이 주님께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